프로야구 각 구단 유튜브 구독자 수 알아보죠. 제 채널을 예전부터 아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전에도 이런 영상을 하나 만들었었어요. 그때는 두산 베어스티비가 10만도 안 될 때거든요. 3년 전인가 그래요. 코로나 터지기 전이니까요. 10만 안 되는 구단 채널들이 거의 다였고 유튜브를 적극 활용 안 할 때였어요. 그때는. 두산이 가장 잘 활용했죠. 그 다음부터 다른 구단들도 유튜브를 잘 활용하기 시작했고 스캠 연습 경기 등등 많은 정보들을 팬들에게 제공하기 시작했죠. 그럼 3, 4년 정도 지난 현 시점에 각 구단들의 유튜브 채널들의 구독자 수가 현재 어떤지 한번 보시죠. LG 트윈스하고 두산 베어스티비하고 17만 5천, 랜더스도 10만이 넘었고 11만, 기아도 기아티비도 12만, 13만 정도 됐고요. 다이노스가 신생구단이라 그런지, 그리고 롯데랑 붙어 있어서 그런지 6만이 약간 안 되네요. 보시면 롯데자이언츠는 14만, 삼성은 13만, KT비즈 7만, 키움 히어로즈 7만, 이글스티비 13만. 신생구단들이 구독자가 적죠. 보시면 이 세 개 구단이 거의 신생구단이라 할 수 있는데, 적죠. 그러니까 골수 팬들도 확실히 많고 그런 구단들은 10만이 넘고 한데, 그리고 이 유튜브 구독자는 골수 팬들도 있겠지만 젊은 세대들이 많이 하겠죠. 특성상. 그런데 이 신생 구단들이 확실히 없어요. 그러니까 이 구단 팬분들 또 젊은 분들은 특히 구독 좀 해주시고, 10만은 넘겨야 하는 거 아닌가. 우리나라 최고의 스포츠인데, 그래야 10만 넘기면 또 이벤트도 할 테고 구단도 좋아하고 더 활성화 있게 유튜브도 더 운영하고 할 때, 요즘은 다 잘하니까요. 그러니까 진짜 많이 늘었네요. 그래도. 그렇게 생각보다 제 생각은 또 원래 더 늘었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3년 전에 제가 두산 베어스 TV 봤을 때가 8만? 처음에 봤을 때가 6만이었나? 하여튼 8만? 10만 거의 근접할 때 그때 더 자주 보기 시작했는데 10만 넘기고 그랬네요. 다 두산 베어스가 제일 잘 나갔었어요. 유튜브 채널로는. 근데 딴 TV들도, 딴 구단 TV들도 다 채널들도 다 올라왔네요. 신생 구단들만 더 올라와서 10만은 좀 넘겼으면 좋겠어요. 이상입니다.